이게 방법을 생각을 하면, 어? 어, 뭐든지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야, 그치?
음.
수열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음. 수열이란 뜻은 그냥 수의 열이야, 그치? 규칙이 없을 수도 있는 거야, 그치?
네.
어. 근데 이 문제에서는 가하고 나는 잘 보면 절대값에 대해서 규칙을 줬어, 그치? 어. 절대값은 요 뒤에 거나 앞에 거에다가 곱하기 이 하면 돼, 그치? 즉, 공비가 이인 거지, 그치? 그치? 음. 그러면 절대값 수열에 대해서 그냥 일단 해보면 되는 거야. 어. 절대값을 벗기면 그냥 숫자의 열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냥 규칙이 없는, 어? 등차 등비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치? 그렇게 될 수, 돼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그게 포인트고, 어? 수열이란 뜻은 얘는 등차 등비라는 얘기가 아니야. 꼭, 꼭 그렇게 돼야 된다는 게 아니야. 그럼 A의 절대값을 나열을 해보자 이거지. 그치? 열 개잖아. 근데 곱하기 이 하면 되잖아. 그치? 그럼 처음이 몇이야? 이. 두 번째가 사. 세 번째가 팔. 네 번째가 십육. 다섯 번째가 삼십이. 여섯 번째 몇이야?
백이십사,
일곱 번째 몇이냐?
백이십팔,
백이십팔. 여덟 번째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오,
아홉 번째
오백십이.
오백십이. 열 번째는 천이십사지. 그치?
네.
그리고 어떤 것도 이제 물어보는 거냐면, 너네들이 숫자에 대해서 이렇게 두 배씩 증가할 때, 자, 요 팔은 이 두 개를 합한 것보다 커. 이 십육은 이 세 개를 합한 것보다 커. 이런 거 생각해 봤니? 이 문제야. 자, 요게 또 하나의 포인트고, 그치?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천이십사까지 저는 다 합해봤자 천이십사가 안 돼. 물론 얘는 절대값은 등비수열이니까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의 r의 n승 마이너스 일. 요걸 계산하면 되겠지, 그치? 요걸 계산하면 얘는 천이십이가 나와. 여기서 여기까지 합은. 그럼 다 해서 보면 일에서 십까지 합한 게 마이너스 십사래. 여기까지 합한 게 마이너스 십사 돼야 된대.
네.
그럼 마이너스가 되려면 얘 다 마이너스 쳐도 마이너스 안 되잖아, 그치?
네.
그러면 일단 천이십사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 거야, 그치? 왜 천이십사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지 일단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고, 그치? 다 합쳐봤자 마이너스 붙여봤자 안 돼, 그치? 그러면 천이십이하고 천이십사에서 마이너스 천이십사에서 얘의 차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지, 그치? 그 우리는 차이를 얘네가 절대값이 벗겨졌을 때 차이를 마이너스 십사만 만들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앞에서부터 음수였다고 가정하면 되겠지, 그치?
네.
자, 초항이 음, 초항이 음수였다. 마이너스 이였다. 그럼 여기는 어, 합해진 거에서 마, 이 빼줘야지, 그치? 그럼 일 공 이 공이 되고 여기는 그만큼 추가해주니까 일 공 이 육이 되지, 그치?
네.
이렇게 해서 차이를 계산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 되나? 아, 마이너스 육 되지, 그치?
네.
음, 차이가 마이너스 육 돼. 자, 그러면은 그 다음 두 번째 항은 그럼 항도 마이너스라고 치자.
네.
그러면 일 공 이 공에서 사만큼 또 빠지니까 일 공 일 육 되지, 그치?
네.
그리고 또 사만큼 추가하니까 여기서 추가해주면 일 공 삼 공 되지?
네.
아, 마이너스 십사 차이 나지, 그치?
네.
끝났네? 그러면 절대값을 벗기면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네.
그럼 그거에서 일 삼 오 칠 구 값, 그치? 일, 삼, 오, 칠, 구 값, 그치? 그걸 합하라 했지.
네.
합하면 이렇게 하면 사십이네? 이렇게 하면 백이십팔, 오백십이. 뭐야, 육백사십인가? 딱 떨어지지, 그치?
네.
어. 그래서 육백팔십에서 또 이 하나 빼면 되겠네, 마이너스. 그래서 답은 육백칠십팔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생각보다 괜찮지, 그치?
네.
음. 아주 간단하게 풀 수가 있어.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
네.
최고 레벨이, 어? 어렵다고 해서 학생들이 제끼고 풀거든?
네.
어. 그래서 오히려 앞에가 어려-, 어, 앞에 문제가 어렵고 뒤에 문제가